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찬송 이백육십삼 장입니다. 이백육십삼 장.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면 큰 권능 얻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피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겠네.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오니 돌 같은 내 마음 곧 녹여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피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겠네. 내 맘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주사 굳세게 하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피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겠네. 죄사함 가디니 새 사람 되어서 주 앞에 서는 날 늘 찬송하겠네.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는 가치겠네. 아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이천이십일 년 우리 왕림교회 표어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를 초청하시는 주님과 함께 일어서시고 주와 함께 나아가시는, 동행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창세기 이십삼 장 이십 절 창 이삼이영 이야 이와 같이 그 밭과 거기에 속한 굴이 헷 족속으로부터 아브라함이 매장할 소유지로 확정되었더라. 사라의 죽음 이후 아브라함은 사라의 매장지를 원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소유로 된 매장지를 요구했습니다. 첫 번째 적용의 말씀이 내가 값을 지불하고 소유해야 할 나의 막벨라 굴은 무엇인가? 저와 여러분의 삶의 목표를 구하는 이번 한 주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구 장 이십칠 절로 삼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구 장 이십칠 절로 삼십오 절 제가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모세와 아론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이번은 내가 범죄하였노라. 여호와는 의로우시고 나와 나의 백성은 악하도다. 여호와께 구하여 이 우레소리와 우박을 그만 그치게 하라. 내가 너희를 보내리니 너희가 다시는 머물지 아니하리라. 모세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성에서 나가서 곧 내 손을 여호와를 향하여 펴리니 그리하면 우레소리가 그치고 우박이 다시 있지 아니할지라. 세상이 여호와께 속한 줄을 왕이 알리이다. 그러나 왕과 왕의 신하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아직도 두려워하지 아니할 줄을 내가 아나이다.
그때는 그때에 보리는 이삭이 나왔고 삼은 꽃이 피었으므로 삼과 보리가 상하였으나 그러나 밀과 쌀보리는 자라지 아니한 고로 상하지 아니하였더라. 모세가 바로를 떠나 성에서 나가 여호와를 향하여 손을 펴매 우레소리와 우박이 그치고 비가 땅에 내리지 아니하니라. 바로가 비와 우박과 우레소리가 그친 것을 보고 다시 범죄하여 마음을 완악하게 하니 그와 그의 신하가 꼭 같더라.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내보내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심과 같더라. 아멘. 오늘부터는 오늘 날짜 생명의 삶 본문으로 말씀을 증거합니다. 이전에는 전날, 전일 본문으로 설교를 했던 이유는 당일 본문으로 말씀을 증거하면 묵상함에 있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지혜와 어떤 넓음이 설교에 매이지 않을까라고 하는 것 때문에 전일 본문으로 말씀을 증거했습니다만, 또 한편으로 생각하면 오늘 내게 주신 말씀을 함께 붙들고 말씀이 이끄는 그런 삶으로 나아가는 것이 필요하겠다 싶어서 오늘부터는 당일 본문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독교는 우리의 결심과 결단으로 신앙생활하는 종교가 아닙니다. 기독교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내 속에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하심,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서 내 마음에 소원을 두심으로 그 말씀에 이끌림을 받는 믿음의 공동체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잃어버리면, 이걸 잊어버리면 자칫 잘못하면 우리도 율법주의에 빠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기도해야지 결심해서 새벽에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기도해야지라고 하는 마음의 소원을 주셔서 우리가 이 새벽 주님 앞에 나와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래야 주님이 우리를 이끄신 것이고, 그래야 주님이 우리의 주권자가 되시고, 그래야 그것이 은혜이지. 어느 날 갑자기 내가, 아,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지, 내가 새벽에 나가서 기도해야지. 여러분, 그것도 주님이 우리 마음에 소원을 두시고 말씀으로 이끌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주님의 인도하심에 민감할 수 있고 주의 이끄심을 소망하는 그런 첫날 또 한 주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본문의 말씀은 뭐 구 장 전체를 조금 설명을 드려야 되겠는데, 열 가지 재앙이 애굽에 이제 내리게 됐지요. 첫 번째가 나일강이 피가 되는, 나일강뿐만 아니라 애굽 나라의 호수며 시냇가며 그릇에 담긴 물까지 피가 되는 첫 번째 재앙. 두 번째 재앙은 그 나일강에서 개구리가 숱하게 나와서 뭐 침상이며 뭐 아궁이며 뭐 모든 것에 개구리가 올라오는 그런 재앙. 세 번째는 땅에 티끌을 지팡이로 쳤더니 이것이 이가 되어서 온 애굽 나라를 뒤엎었던 사건. 그리고 네 번째 파리 재앙부터는 이스라엘과 애굽 땅이 구별이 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파리 재앙부터는 애굽에, 애굽 사람들에게만 임하게 되고 이스라엘에게는 임하지 않게 되죠. 그리고 구 장이 다섯 번째 재앙부터 시작이 됩니다. 다섯 번째 재앙은 가축, 가축이라 함은 나귀, 뭐 말, 낙타, 소, 양 이런 가축들이 돌림병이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가축들이 죽어나가게 되지요. 그리고 여섯 번째 재앙은 모세가 화덕에서 두 움큼의 재를 취해서 이것을 하늘로 날렸더니 이 재가 막 이제 공기 중에 바람을 타고 흩어질 것 아니겠습니까? 그럼 그 재가 막 흩날리다가 어떤 사람의 피부에 딱 앉거나 어떤 짐승의 몸에 툭 치고 가게 되면 거기에 악성 종기가 생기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여섯 번째 재앙부터는 바로의 요술사들이 바로 앞에 나오지 못하고 악성 종기로 고생하는 사건이 여섯 번째 재앙이죠. 그리고 일곱 번째 재앙이 우레소리, 우레소리 그리고 우박이 내리는데 본문의 말씀을 보면 그 우레소리가 감당하지 못할 우레소리, 천둥 번개가 내리치는데 뭐라고 그래야 될까요? 건물이 무너질 것 같은 우레소리라 그럴까요? 그리고 우박들이 후두둑 후두둑 떨어지고 하늘에서 우박에 섞여 불이 내려와 불이 땅을 굴러가는, 어떻게 우박 가운데 불이 내려야 불이 굴러가는지 뭐 상상이 되지 않습니다만 그런 일곱 가지 재앙이 구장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은 그 재앙의 끝자락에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내가 여호와께 범죄했다. 이제 너희가 여호와는 의로우심을 내가 알겠다. 하니 너희는 나가도 좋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으로, 그리고 결론은 결국 바로는 다시 이 하나님의 재앙이 그치자 다시 완악해졌다. 이것이 오늘 전체 본문의 내용입니다. 본문의 말씀을 묵상하는데 참 쉽지 않은 본문입니다. 도대체 나를 이끌어 가실 말씀은 오늘 본문 가운데 무엇인가? 그래서 어젯밤에 말씀을 막 묵상하다가 주님이 책임지시겠지. 그리고 잠자리에 누우면서 그렇게 묵상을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 바로가 잠을 제대로 잘 수 있었을까? 애굽 나라 사람들이 잠을 제대로 잘 수 있었을까? 그러면서 한번 이렇게 떠올려 봤습니다. 조금 산다는 집, 뭐 보통 집 말고 조금 산다는 집을 중심으로 상상을 했을 때 가축을 치는 목동들이 들에서 또는 논에서 또는 밭에서 말, 나귀, 소의 짐을 싣고 낙타에 물건 팔 것들을 싣고 또 양을 치고 그러는데 갑자기 이 물건을 싣고 가던 낙타가 픽픽 쓰러지는 거예요. 일을 잘하고 있는 말과 소가 픽픽 쓰러지는 거예요. 양떼 한두 마리가 아니라 수백 마리가 후두둑 후두둑 쓰러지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을 경험한 사람들은 감당할 수 없는 일이에요. 여러분, 간혹 우리가 뉴스를 통해서 에이아이로 인해서 닭을 살처분한다든지 또 소를 살처분한다든지 이런 모습 보면 어 저거 어떡해, 어 저거 어떡해. 또 그걸 당하는 사람은, 겪는 사람은 정말 감당할 수 없는 그런 큰 어, 위기 아닙니까? 그래서 종이 불이 났게 막 주인에게 보고하러 뛰어가는 겁니다. 주인님, 주인님, 큰일 났습니다. 들판에 있는 양떼가 싹 전염병이 돌아서 전부 죽어버렸습니다 하고 문을 확 열고 보고하려고 그러는데 주인이 악성종기가 나가지고 아이고 나 죽네, 아이고 나 죽네 그렇게 신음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뿐만 아니라 동네 의원이며 의사를 찾아가는데 모든 사람들이 악성종기에 고통을 당하지만 약은 부족하고 의사는 부족하고 치료해 줄 곳은 없고, 또 짐승들도 악성종기로 죽어가고, 그래서 집안에 끙끙 앓으며 아이고 어떡해, 아이고 약이라도 구해야 되는데 의사라도 찾아야 되는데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우르르 꽝꽝꽝 하면서 마치 천지가 개벽하는 것처럼 건물이 깨져나가는 것처럼 우레소리가 들리더니 막 천장이 떨어져 나갈 것 같은 우박소리가 후두둑 후두둑 떨어지면서 뭔 일인가 밖에를 봤더니 막 불이 굴러다니면서 이것저것 다 태워버립니다. 제가 그것을 이렇게 뭐 현장에는 없었지만 그런 모습들을 쭉 묵상하면서 야, 사람 마음이 진짜 완악하구나. 이 정도 되면 믿어줘야 되는 것 아닙니까? 이 정도 되면 하나님 믿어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도 바로와 바로의 신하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더라. 야, 사람 마음이 이렇게 완악하구나. 그러면서 동시에 제가 고백했던 것, 하나님, 제게 믿음을 주셔서 하나님이 믿어지게 하시고 성경이 믿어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여러분, 내가 결심해서 믿은 건 아닙니다. 여러분, 내가 지혜로워서 믿은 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우리가 믿음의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구해야 할 것, 하나님 내 믿음을 지켜주십시오. 그러면서 코로나 시대인 지금의 형국을 한번 돌아보아서 코로나, 애굽 땅에 내린 열 가지 재앙 중에 그 어느 것 하나 코로나보다 약한 게 있을까? 코로나가, 뭐, 이런 표현은 그렇습니다. 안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런 코로나 하나로 어떤 이는 믿음이 더 견고해진 쪽으로 나가요. 이 코로나 때문에 믿음이 약해지는, 믿음에서 떠나는 이들이 있어요. 똑같이 애굽 나라에 하나님의 재앙이 임할 때에 그것으로 인해서 여호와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이가 있는가 하면 바로와 그의 신하들은 여호와께로부터 더 멀어집니다. 여러분이 코로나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위축되는 것이 아니라 특별히 우리 어르신들 백신을 맞으시거나 또는 백신을 맞아야 되는 그런 상편에 있을 수도 있으시고, 또 얼마나 여러분 요즘 답답하십니까? 밖에도 마음대로 못 나가, 또 나가도 마스크 써야 돼, 또 사람들은 또 많은 곳에 피해야 돼. 여러분 그렇다 할지라도 여러분 그것을 향한 두려움이 아닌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하나님을 향한 기도가 더 불타오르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 제가 이렇게 마음이 두렵습니다. 주님, 내가 믿음이 정말 좋은 줄 알았는데 막상 이러한 일을 겪어보니 내가 믿음이 없음을 깨닫고 주님이 붙잡지 아니하시면 내가 넘어질 수밖에 없음을 내가 깨닫습니다. 주님, 오늘도 나를 붙잡아 주시고 나를 이끌어 주시고 주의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시어서 주 앞에서는 그날까지 내 믿음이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것을 구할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 존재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주의 말씀이 나를 이끄시고 주의 손이 나를 이끄실 때 우리의 고백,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녁 잠자리에 누우면서 우리 마음껏 감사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를 힘겨웠던 또는 마음의 짐이 있었던 삶의 버거움이 있었던 또는 이 일이 해결되었던 일이 더 어려워졌던 오늘 하루의 일을 마치면서 주님, 여기까지 인도하신 분이 주님이시라면 내가 이 저녁 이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고 잠자리에 들겠습니다. 내일 새벽 감당하게 하시든지 감당할 능력을 주시든지 주께서 또 나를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믿음일 것입니다. 큰 일, 어마어마한 일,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한 그 애굽 나라가 선 이후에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한 그 강렬한 우레소리와 우박과 불이 굴러감 속에서도 완악한 자들은 믿지 않더라. 그러나 세미한 음성에도 어떤 이들은 그 자리에 엎드려 주의 은혜를 구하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두려움으로 아니면 하나님, 이것이 염려로 아니면 기도로, 그 선택의 기로에서 주의 이끄심을 받아 기도의 자리에 서시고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예수 그리스도의 온유하심이 이끄심이 드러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새벽 각자의 형편에 따라 주 앞에 나와왔습니다. 내가 삶에 답답함이 있어서 또는 주의 도우심을 구하며 또는 기도하는 습관을 쫓아 어떠한 형편으로 이 자리에 있든지 내가 결심하고 내가 불현듯 깨닫고 나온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기도의 자리를 사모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기도하고자 하는 마음의 소원을 주시사 주 앞에 서게 하신 것이 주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주님, 오늘 하루를 온전히 주님께 의탁하오니 나를 인도해 주시고 말씀으로 이끌어 주시고 주님이 친히 동행하신다 하셨사오니 우리와 동행하심을 깨닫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천지가 개벽하며 애굽 건국 이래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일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어떤 이는 그 일을 통해서 더욱 완악해지는가 하면 어떤 이는 그것으로 인해 하나님을 알아감을 봅니다. 코로나 시대를 거치면서 이것 때문에 우리에게 두려움과 염려가 있지만 하나님 그 두려움과 염려가 주를 붙드는 믿음으로 변화되게 하여 주옵시고, 그래서 더욱 주 앞에 기도하게 하옵시고, 나의 연약함이 발견될수록 더욱 주의 강함을 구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를 통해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주여, 어르신들, 모세가 백이십 세가 되었으나 기력이 쇠하지 아니하고 눈이 흐리지 아니하였던 것처럼 기력이 쇠하지 않게 하옵시며, 혹시 백신을 접종하는 이들이 계시다면 그 마음의 두려움이 아닌 주님께 내어 맡기는 의탁의 믿음 허락하여 주시어서 주님 그 백신이 잘 적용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코로나로부터 보호하시며 그 사명 감당할 수 있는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다음 세대들 또 젊은이들 중간고사 시험 중에 있습니다. 이 답답한 비대면 상황 속에 또는 대면 중이지만 하나님 마스크를 쓰고 수업과 시험을 치르는 다음 세대들에게 삶의 분명한 목표를 주시고 주여 지혜와 키가 자라가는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루의 시작 더불어 일주일의 시작인 월요일입니다. 일터로 나아가는 또 가정에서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 감당하는 성도들, 내가 값을 지불하고 소유해야 할 나의 막벨라굴은 무엇인가 구할 때 삶의 목표를 발견하게 하시고 주와 함께 함으로 말미암아 지침이 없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 말씀이 나를 이끌어 주시기를, 내 믿음을 더욱 견고히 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장중의 손으로 우리를 붙드시고 보호하시며 이끄시기를 소망하는 믿음의 성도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